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야콥스 대학교에서 로보틱스 관련된 학과를 전공하고 있는 3학년 김은혜입니다. 저희 학과는 사실 로보틱스와 인공지능, 딥러닝 등등을 굉장히 학문적으로도 그리고 실생활적인 예시를 사용해서 배우는 학과인데요. 학과를 다니면서 정말 교수님들이 열정으로 가르쳐 주시고 정말 많은 다양한 과제와 그런 실생활의 예시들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학교를 다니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학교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다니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조금 변형할 수도 있고 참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는 좋은 학교입니다. <laughs> 저에게는 정말 고마운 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은 야콥스 대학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 그 이상의 즐거움과 많은 것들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